2019년 9월 25일 저녁 8시 45분입니다. 오늘부터는 연옥편을 읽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연옥편 제1곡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결 더 좋은 물을 치달리기 위해 이제 저 참혹한 바다를 뒤로 남겨둔 채 내 재주의 작은 조각배가 돛대를 올리는구나. 나는 바로 이 두 번째 왕국, 인간의 영혼이 깨끗이 씻겨 하늘에 오르기에 마땅한 이곳에 대해 노래를 읊을 것이다. 오 시신들이여, 나 그대들의 것이니 이제 여기서 나의 죽은 시에 생명을 주시고 또 칼리오페는 잠시나마 여기 일어나 주소서. 그리하여 저 불쌍한 피에리데스가 호된 타격을 못 이겨 용서받기를 포기했다는 그 가락으로 나의 노래를 뒤따라 주소서. 나의 눈과 가슴을 괴롭게 하던 저 죽은 대기에서 벗어나자마자 첫째 둘레의 저 끝 지평선에 이르도록 맑디맑은 하늘의 얼굴 속에 엉기어 있던 동방의 푸른 수정의 감미로운 색채가 다시금 나의 눈을 기쁘게 하였다. 사랑을 재촉하던 아름다운 유성은 그걸 에워싸고 있는 물고기 자리를 덮어 동방의 온 천지를 웃음짓게 하였다. 나는 오른편으로 몸을 돌리고 다른 극을 향해 정신을 가다듬어 첫 번째 인간들 이외에 아무도 보지 못한 네 개의 별을 보았다. 하늘은 그 별빛을 만끽하는 것 같았으니 오 호라비가 된 북녘의 땅이여, 저 별들을 너는 쳐다볼 수 없구나. 내가 그 별들로부터 눈을 떼어 잠시 동안 다른 극을 향해 눈을 돌리니 북두칠성은 이미 그곳에서 사라진 후였다. 난 곁에서 어느 외로운 노인을 하나 보았으니 그의 모습은 무한한 존경심을 불러일으켰는데 어느 아들이 아버지에게 그런 존경심을 가지겠는가. 가느다랗게 드리운 그의 수염은 희끗희끗하고 두 가닥으로 가슴팍까지 늘어뜨린 자신의 머리카락과 비슷했다. 네 가닥 거룩한 빛의 줄기가 마치 햇님이 그의 얼굴에서 빛나고 있는 것처럼 그를 빛으로 단장해 주었다. 의젓한 수염을 움직이며 그가 말하길, 컴컴한 강을 거슬러 영원한 감옥에서 도망친 너희들은 누구란 말이냐? 너희를 인도하는 자 누구이며 지옥의 계곡을 언제나 새까맣게 하는 깊은 밤에서 나올 때 너희를 밝혀준 것은 무엇이냐? 시면의 율법이 깨진 것이냐? 아니면 너희 죄인들이 나의 동굴로 올 수 있다는 새로운 법칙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느냐?
그러자 안내자는 나를 쳐다보더니 말씀과 손짓으로 눈치를 주어 나로 하여금 무릎을 꿇고 눈썹을 내리고 절하도록 하셨다. 이어서 그가 대답했다. 내 스스로 오지 않았소. 여인이 하늘에서 내려와 그분의 청으로 이 사람을 데리고 여기에 왔는데 진실 그대로의 우리네 사정에 대해 더욱 자상한 설명을 듣는 게 그대의 바람이려니 나의 의지는 그대를 물리칠 수가 없구려. 이 사람은 자신의 마지막 밤을 보지 않았으나 바보스럽게 지은 죄 때문에 그에 너무나 접하여서 돌이킬 시간은 아주 조금뿐이었어. 내가 말씀드렸듯이 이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제가 보내진 것이었죠. 제 자신이 지금 들어서 있는 이 길 외에 다른 길은 없었어. 내 이자에게 죄스러운 온갖 무리를 보여주었는데 이제 그대의 권위 아래서 자신을 정화하는 영혼들을 보여주고 싶소. 내가 어떻게 그들을 데려왔는지 말하자면 길 텐데 저 높은 데서 나를 도우시는 덕성이 내려와 그로 하여금 그댈 보고 듣도록 인도하게 도우셨소. 이제 그대는 그의 방문을 즐겁게 맞이하시오. 그는 자유를 위해 생명을 버리는 자만이 아는 그토록 고귀한 자유를 찾아가고 있다오. 거룩한 날에 그토록 밝게 빛날 그대 육신의 겉옷을 남겨두었던 우티카에선 죽음이 그대에게 쓰겁지 않으리니 두고 보시오. 이 사람은 살아있고 또 미노스가 날 묶지 않았으니 영원한 율법은 우리로 인해 깨지지 않았소. 나는 그대의 마르치아의 순결한 눈이 있는 둘레에서 왔는데 오 성스러운 가슴이여, 그대의 여인으로 받아달라고 애걸하는 그녀 그 사랑을 봐서 우리에게 너그러이 그대의 일곱 왕국을 지나게 해다오. 그리고 저 아래서 그대에 대해 말하는 게 괜찮다면 내 그대의 자비로움을 그녀에게 이르리요. 내가 거기 있을 동안에 마르치아는 나의 눈을 매우 즐겁게 해주어서 나는 그녀가 원하던 온갖 호의를 베풀었지 라고 그가 말했다. 그는 이어 지금 그녀는 악의 시냇물 건너편에 있고 내 그곳에서 떠나올 때 정해진 법칙도 있어 나를 감동시킬 수는 없다. 만일 하늘의 여인이 그대를 움직이고 다스리시면 그대 말 맞다나 아첨일랑 쓸모없는 짓이고 그녀를 통해 나에게 간청하면 그만이죠. 그럼 가시오. 이 사람을 미끈한 갈대로 띠를 메어주고 그의 얼굴을 씻어 모든 때가 말끔히 씻기도록 하시오. 어떠한 안개로든 어두워진 눈으로 천국에 있는 사도 가운데 첫 번째 사도를 만나는 것은 마땅하지 않을 테니까 이 자그마한 섬 둘레에 낮고 낮은 가장자리 물결이 부딪히는 저 아랫역에선 부드러운 흙 위에 갈대가 자라고 있다. 그 외 어떤 나무도 거기선 생명을 지탱하지 못하니 이는 잎새를 피우며 단단하게 자라버려서 파도에 굽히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이후로는 이곳에 되돌아오지 마시오. 지금 솟고 있는 해님이 산으로 오른 가장 쉬운 길을 그대들에게 보여줄 것이오. 그리고 그는 사라졌고 나는 아무 말 없이 일어서서 나의 안내자에게 가까이 갔는데 나의 눈들은 그에게 박혀 있었다. 안내자가 말을 꺼냈다. 여보게, 내 뒤를 따르게. 이 벌판은 여기서부터 기울어져 저 아래로 내려가니 우리는 뒤로 돌아가야 한다. 먼동은 먼저 달아나는 새벽 어둠을 물리쳤으니 저 멀리 바다가 한들한들 살랑댄 것 같았다. 잃어버렸던 길을 찾는 사람들이 그곳에 이를 때까지는 헛된 걸음을 걷는 것처럼 우리는 허허로운 벌판을 걸어갔다. 웅달진 곳에서 있어 이슬이 태양과 겨뤄도 쓰러지지 않는 곳으로 우리들이 이르렀을 즈음 나의 스승이 펼쳐진 풀밭 위에 두 손을 살포시 내려놓기에 나 그분의 뜻을 깨닫고 눈물 젖은 얼굴을 그를 향해 돌렸더니 그는 내 얼굴 위에 지옥의 연기가 가리고 있던 그 빛깔을 말끔히 회복시켜 주었다. 이어 우리들은 황량한 해안에 이르렀는데 귀환하는데 출중한 능력을 가진 사람도 결코 항해에 가보지 못한 해안이었다. 다른 사람의 바람대로 그가 나를 띠로 붙들었다. 아, 놀라워라. 그가 초라한 식물을 꺾자마자 그것은 바로 그 순간에 꺾여버린 그 자리에서 예전과 마찬가지로 거듭났다. 이렇게 해서 연옥편 제1곡을 읽어보았습니다. 지옥편만큼 그렇게 긴장감은 아직 못 느끼겠습니다. 왜?